함축되어 있군요.
저 챔피언 했던 황준호 선수를 이겼으니까요. 네. 그리고 군대를 갔습니다. 그리고 돌아와서 네, 파죽지세 2승을 쌓고 네, 이번에 김현우 선수 상대가 없어서 급투입 됐습니다.
김현우 선수는 지금 KMMA에서 승률 100%입니다.
네, 승률 100%.
4승 0패.
아, 좀 몸이 갈수록 좋아지는 것 같아요.
우와.
저분도 장난 아닙니다. 이 돌쇠 스타일입니다.
그러니까요.
네.
다른 스타일의 힘이 느껴지는.
네.
오, 긴장감이.
긴장감 장난 아니에요. 이 거의 뭐 이 황준호 선수가 내려놨으면 타이틀전입니다, 이게.
그러네요.
네. 저 못 보겠어요. 아, 네.
자, 불꽃 튈 예정입니다.
예. 거의 뭐 차기 타이틀 도전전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그쵸, 그쵸. 오, 자, 초반부터
오. 네. 아, 장사들끼리의 돌쇠와 장사의 대결입니다.
잠깐 부딪혔는데 힘이 느껴졌죠.
네. 이현우 진짜 힘이 세요. 오.
파고 들어보죠. 와, 영화 한 장면이었어요.
오. 오.
오늘 KO 나오나요?
그러니까요.
시원한 타격 KO 오늘 처음으로 하나 나오나요?
예.
탐색전도 마치기 전에 지금 풀스윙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야, 네, 무섭습니다.
<laughs>
저 오늘 이 재밌는 KMMA 이제 세 경기밖에 남지 않았어요.
아, 그러니까요. 오!
오! 지금 소리 들으셨어요? 어디에 맞은 거죠?
네.
머리에서 난 소리였나요?
아니요, 머리는 아니었습니다.
네.
자, 지금 이현우 선수가 계속 도발하고 있고요.
우와.
들어오라고.
약간 각도가
어휴.
어.
이현우 선수가 만약 키가 좀 더 컸다면 맞았을 거예요.
아, 네.
일단은 가드에 얹히고 있습니다.
네.
치고 빠지고.
아, 잽으로.
네. 잽이 좋죠, 김현우.
네.
네, 김현우 인앤아웃 좋아요, 스텝이.
예. 아, 잽이 좋아요.
자, 이현우의 가드가 견고합니다.
예. 오.
오,
아, 방금은 서로 엇나갔어요.
네.
풀스윙으로.
자, 이현우는 풀타임으로 준비를 했고요. 김현우는 하던 대로 하고
오!
오, 방금
나왔죠.
왼손!
왼손이 매섭네요.
야, 근데 김현우 선수 흔들리지 않습니다.
야. 네.
가드를 바짝 올리고 있기 때문에 강력한 잽인데,
오! 턱에 걸렸어요.
오! 오!
오! 아!
아!
마무리 가나요?
오!
일어납니다.
오!
아!
아!
아! 와!
아!
대단합니다.
아!
자, 승자 인터뷰 듣겠습니다.
아, 아, 네.
와!
예.
이게 이렇게 되나요?
타이틀 도전에 가장 얘기해
와, 지금 양 선수가 한치의 양보도 없는 상남자들의 난타전, 타격전을 보여줬거든요.
야, 정말
주세요. 마이크 좀 저기는?
엄청납니다.
마이크 저쪽에 있어요.
자, 김대한 해설위원이
야,
와,
소름. 지금 저희가 얼마나 소리를 크게 질렀냐면 이두리 해설위원이 헤드셋을 벗었습니다.
네.
네.
귀가 터지는 줄 알았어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네.
찐텐이었어요. 너무 흥분해가지고.
앞으로 먼저 공격해야지.
근데 저희는 이게 좀 줄여져 있는데 두리 형 거만 제일 크게 돼 있어서
네.
<laughs>
<laughs> 그 영향이지 않을까. 네.
아,
아, 이현우 선수 되게 아쉽고요.
어쩐지 다른
네, 아쉽고
다 저희는 왼쪽으로 좀 가 있는데.
김현우 선수는 너무 멋졌습니다. 네,
네네. 아, 진짜.
아, 네, 너무 멋있었습니다.
네,
네네.
와.
네, 정말 일주일 안에 급투입, 네,
네.
믿기지 않네요.
마감 후에 급투입 됐는데,
아, 역시 항상 보면 그건 것 같아요. 준비돼 있는 사람들이 기회를 잡고.
이현우, 네, 근데 이현우 선수도 시합을 너무 하고 싶어서
그쵸.
네.
큰 사람도 괜찮으니까 아무나 좋다고 붙여달라 했거든요.
어, 네.
그래서 제가 마침 또, 네, 김현우 선수 측에 전화를 하니까 흔쾌히, 네.
와. KMMA 전적 5승 0패. 승률 100% 이어갑니다.
야, 네.
이게 절대 물 전적이 아니거든요. 상대들 다 강했어요.
아, 근데
챔피언 포함. 네.
그러니까요.
네. 저희 체육관 분 한 명은.